그리고 소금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 재밌는 풍습이 하나 있잖아요. 바로 이부자리에.
어.
실수를 한 아이는 머리에 키를 쓰고 이웃집에 가서 소, 소, 소금 주세요!
아. 아.
이렇게.
아.
아,
기수야, 너 이렇게 이불에다가 지도를 그리면 어떡하니?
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
얼레리 꼴레리, 얼레리 꼴레리.
으, 오줌 싸개.
오줌 쌌대요 오줌 쌌대요.
으이그, 옆집 가서 자, 이 키 쓰고 소금 받아와.
우와. 엄마, 우와, 나 완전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, 이야, 나 이불에 지렸다. 우와, 엄마, 아, 알았어.
어, 옆집 가서 잔뜩 받아와 아주. 어디 집 갈 거야?
사이즈가 키 사이즈가 좀 작다. <laughs>
야, 우리 기수 얼굴만 하네.
이게 키야 뭐야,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.
지금 작가님의 계략인데 이거.
이거는 먹인 거잖아. 아, 정말 이게 사실은 풍속화 이런 데 보면 이거 쓰고 있는 아이들도 있는 그림도
네.
맞아, 맞아.
있잖아요, 그죠?
맞아, 맞아, 맞아.
음.
아, 정말.
아니, 이렇게 과거에 그 오줌 싸개 어린이들에게 소금을 얻어오라고 했던 풍습에는 여러 가지 유래가 전해지는데요.
그걸 왜 그런 거야, 도대체?
일단 첫째, 일부러 그 얻기 힘든 귀한 소금을 얻어오라고 해서 어른들한테 따끔하게 혼 좀 나봐라 아, 라고 하는 그 목적이었다는 얘기도 있고요.
아,
자, 그리고 또 과거에는 소금이 악귀를 물리친다고 믿어서 몸이 허약해져서 오줌을 싸는 아이에게 이 붙어있는 그 나쁜 기운을 물리치려고 했다라는 그런 얘기도 전해집니다.
음.
아, 그래서 소금을 얻어오라고 했던 거구나.
음,
자, 이런 걸 보면서 그래도 우리 조상님들은 지혜롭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참 유머러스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죠?
네.
맞아요.